제22대 국회의원 선거가 20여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각 정당 후보들이 모두 선거 현장에서 고군분투하고 계실 텐데요. 오늘은 제주시 을 선거구 국민의힘 김승욱 예비후보님을 만나보겠습니다. 후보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제 제주시 을 지역구는 이 더불어민주당 김한규 예비후보, 녹색정의당 강순아 예비후보 3파전으로 치러지는데요.
네.
이 지역구 출마는 이번이 처음이시죠?
네.
아무래도 이 정치 신인이신데 정치 신인으로서 자신의 장점은 무엇인지 유권자 여러분들께 시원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치 신인 맞습니다. 제가 국민의힘에 입당한 지 30개월이 좀 지난 정치 신인 맞고요. 그만큼 제가 우리 도민 여러분들께 인지도 면에서 많이 떨어져 있다는 것은 사실일 겁니다. 그러나 우리 국민의힘 제주시을 국회의원 후보로서 우리 도민들께 집권 여당의 강력한 힘을 우리 제주도민을 위해서 쓸 수 있다는 그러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열심히 해서 우리 제주도를 좀 더 좋은 방향으로 발전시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제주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이 제주다움을 표방하면서 제주 맞춤형 정치인이 될 자신이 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리고 또 이 정치는 공학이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있더라고요.
네.
그런데 이제 저 후보님께서 건축공학도 출신으로서 또 좀 실용적인 문제를 파악을 하고 해결 능력이 좀 차별적이다 이런 얘기들을 하셨어요.
네. 네. 예, 예.
또 후보님께서 서울대학교 건축공학과와 대학원을 졸업을 하셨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이 공약들을 쭉 살펴보니까 이 주택의 공공재로서의 기능을 제주에서 완성하겠다라는 의지를 피력을 하셨습니다.
예. 네.
특히 이 영구 임대주택을 인수관리하는 공기업, 영수익을 말씀하셨는데요.
네. 네, 예.
이 공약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우리가 주택을 흔히 짓는다면 일반적으로 분양을 전제로 집을 짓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임대주택인 경우에도 어떤 기업의 수익성을 위해서 임대주택을 짓고 분양하고 그다음에 뭐 계약 기간을 둬서 뭐 5년이든 10년이든 그 이후에 이제 분양을 하는 형태인데요. 이 공공임대제로서의 일반 주택의 정책은 공적인 기관이 그런 공공임대주택 건설부터 관리까지를 도맡아 해서 어떤 수익의 제로, 그 말은 그 수익을 임대주택에 사시는 분들에게 돌려드리고 또는 입주하는 분들한테 돌려드리자는 취지에서 그런 관리를 공공에서 해야 되지 않느냐, 그런 개념에서 영구 임대주택 공공관리제를 주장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개발 이익의 대부분은 좀 특정한 개발업자, 건설회사가 독점을 했고요.
그렇죠. 예. 네.
또 금융이 동원한 가능한 대기업의 복귀 좀 되기도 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럼 이제 후보님 말씀처럼 이 공공주택의 공공재 기능을 또 실현이 가능하다면 사실 우리 청년뿐 아니라 많은 서민들이 가장 큰 숙제 중에 하나가 주택 마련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예.
근데 이런 게 해결이 되면 가장 큰 문제가 해결이 될 걸로 보고 있고요.
예. 네.
또 그렇다 보면 우리 청년들이 저출산이라든가 이런 문제도 자연스럽게 풀려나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예, 맞습니다.
근데 다만 이건 개인적인 제 생각인데요.
네.
이 영구임대주택관리공사, 공공영구임대주택 이런 명칭은 사실 약간 이렇게 격차가 느껴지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이런 이 명칭만 조금 바꾼다면 저는 이 정책이 굉장한 훌륭한 정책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좋아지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자, 그리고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최근 좀 지역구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광폭 행보를 하시면서 많은 유권자를 만나셨다라고 들었습니다.
네, 예.
그렇다면 유권자들이 가장 바라는 부분과 또 지역구의 최대 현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또 후보님이 이길 수 있는 핵심 공약 한 두 가지 정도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제주 지역뿐만 아니고 전국적인 문제이긴 한데 이제 민생 문제가 가장 시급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민생 문제는 뭐 일자리라든가 소득의 저하라든가 기타 여러 가지 요인들에 의해서 이제 제주 경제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주시 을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 동부 지역에 특히 이 낙후된 의료 시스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주민분들께서 상당히 불편해 하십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이 제가 공약으로 내세운 신도시 개발을 통해서 우리 동부권 주민들의 삶의 질 개선, 그리고 의료 시스템, 정주 환경, 기타 일자리 문제들까지 아울러서 제가 해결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세 번째 질문이 제 전략. 아, 예.
네, 핵심 전략.
지금 제가 정치 신인으로서 장점을 꼽자면 기존 정치에 대한 부채가 없습니다. 부채가 없다는 말은 제가 우리 제주도를 위해서 소신껏 우리 주민들의 의사를 존중하고 받들어서 소신껏 중앙에서 우리 제주를 위해서 일할 수 있다라는 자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하셨지만은 이 공학도로서 현실 파악을 좀 더 객관화해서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구호에 그치거나 다만 추상적인 개념에 또 표를 위한 그런 정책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우리 지역사회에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한 부분들을 파악하고 실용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을 많이 내세우도록 하겠습니다.
또 후보님께서는 또 이 을 지역구가 이 좀 인구 감소, 그다음에 고령화 이런 공통적인 현안도 들여다보셨더라고요.
네네.
이 부분에 대해서도 구도심 재생 사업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인구 감소 고령화 문제는 우리 대한민국이 안고 있는 굉장히 큰 문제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이제 인구 소멸 위기까지 이제 거론되고 있고 이제 걱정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이런 부분에서 우리 제주도에서만 특별히 어떻게 뾰족한 정책이 나오기는 좀 힘들다고 현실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구도심에서 안고 있는 여러 가지 정주 여건에 있어서 해결 방법은 지역적이고 단편적인 그런 해결책이 아니라 도시 전체 계획을, 도시 계획을 한번 전면 재검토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그 선관위에서 저쪽 한마음병원까지의 일대가 용적률이 100%로 묶여 있어서 그 도심이 계속 낙후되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예전에 수립된 도시 계획을 가지고 아직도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거기 거주하시는 분들이나 또 거기에 이제 상업 행위를 하고 싶어하는 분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불이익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도시 계획을 전면적으로 재검토해서 좀 더 구도심 개발을 활성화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가 법령 개정을 통해서 정말 실제로 살기 좋은 우리 제주도를 만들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역시 이 공학도라서 그러신지 감성적 접근보다는 굉장히 이성적으로 좀 이 현안을 들여다보고 계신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이제 그렇다면 또 이 을 지역에 이 동부하수 처리장 문제가 상당히 심각합니다.
네, 예, 네,
이런 부분들은 좀 어떻게 해결하실 건지 아니면 그분들에게 어떤 좀 좋은 정책들을 들려줄 수 있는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행정에서 절차적인 문제로 주민들에게 많은 실망을 안겨드렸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재판부는 처리장을 증설해라 마라 어느 한편에 손을 들어준 게 아니라 행정 절차상의 문제를 바로 잡아야 된다라는 그런 판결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실제로 동부하수 처리장은 우리 제주도의 어떤 환경 문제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시설이고요.
그렇습니다. 네.
다만 그 부분에 있어서 그 시설로 인해서 피해를 보는 특히 해저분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한 갈등이 있다고 봅니다.
네.
이런 부분은 일단 좀 오래된 얘기잖아요. 몇 년 그런 갈등이란 부분에 대해서 서로의 의사는 충분히 확인이 되었다고 봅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어떤 직접적인 보상이나 또는 중장기적인 피해 어민들에 대한 보상 대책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있어야 될 것 같고요.
또 제주도의 환경 문제에 있어서는 꼭 그 동부하수처리장뿐만이 아니고 많이 또 필요로 한 시설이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제주도에서 이제 에너지 관련해서는 분산 에너지 특구 얘기하듯이 저는 이제 가급적 하수 처리 분산 특구, 그래서 각 지역별로 대규모는 아니지만 주민들의 동의하에 어느 정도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그래서 각 읍면 단위로 그런 지역적인 소규모 하수 처리장 이런 시설들이 건설됐으면 좋겠다.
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즉 수요자 중심의 하수 처리 방안이라고 볼 수 있겠죠.
수요자 중심의. 네.
예, 그런 부분도 제가 한번 좀 진지하게 고민을 해서 정책적으로 좀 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찌됐든 이 동부 하수처리장 관련한 문제들은 좀 충분한 협의와 보상으로 좀 그 간극을 좀 최소화하겠다.
네. 예, 맞습니다.
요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말씀하신 이 인구 고령화 현상은 좀 반드시 해결해야 할 저희 국가 차원에서도 가장 큰 문제입니다.
네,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후보님이 이러한 정책을 통해서 제주가 먼저 인구 고령화를 선도적으로 해결할 수 있다면 아마 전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제주시가 될 것 같고요.
예. 그렇죠.
또 후보님이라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예, 아, 예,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다음은 조금 불편한 질문일 수 있는데요.
아, 예, 예, 예.
바쁘게 선거 행보를 펼치시고 있는데 일각에서 우리 김한규 후보와 너무 가까운 사이라서 이번 선거에서 좀 두각을 드러내지 못하고 있다, 좀 봐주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네. 예. 네. 아, <laughs> 네, 네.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가까운 사이이긴 하지만 이번 선거는 국가의 미래를 결정하고 또 제주도의 발전을 어떤 방향으로 모색할 거냐라는 변곡점에 서 있는 그런 선거입니다.
네.
그래서 어떤 공적인 지위를 바라보는 그런 입장에서 사인의 관계는 그거는 잠시 접어두고, 네, 정책적 대결, 그리고 우리 미래 세대들을 위한 어떤 노력을 경주할 것이냐, 네, 이런 부분에서의 일종의 정책 선거, 클린 선거가 되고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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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주변 분들은 좀 더 어떤 자극적인 부분들을 흥행을 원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것보다는 정말 어떤 기존의 어떤 마타도라든가 어떤 좀 정치권에서 국민들이 등을 돌리게 되는 그런 불편한 모습은 제가 보여지지 않으려고 하고 있고요.
네.
다만 이제 TV 토론을 한 번은 했지만 이제 세 번의 TV 토론이 남아 있거든요. 거기서는 좀 더 신랄하게 날카롭게 상대당 후보로서 제가 저의 갖고 있는 생각을 피력을 해서 우리 국민의힘이 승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경주하겠습니다.
네. 네, 뭐 사실 타 지역구에 비해서 제주시 을 선거가 가장 클린합니다. 아직까지는 아무 잡음도 없고요.
네, 네. 네, 네.
일단 뭐 제주 발전을 위해서라면 아무리 가깝지만 그래도 후보님이 큰 걸음으로 앞서 나가시기를 좀 기원하겠고요.
아, 그럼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또 이게 또 가장 예민한 현안 중에 하나 제2공항 건설입니다.
네, 네.
또 요런 거에 대한 후보들의 행보를 두고 후보자들끼리도 상당히 좀 뜨겁습니다.
예.
그렇다면 우리 후보님은 제2공항 어떻게 풀어나가실 계획입니까?
제2공항 문제는 후보들이 너무 다른 후보들이 표 계산만 하는 것 같아요. 특히 민주당 쪽 후보들은 우리 지역구의 김한규 후보는 다 아시겠지만 찬성이면 찬성, 반대면 반대 의견이 아니라 보다 많은 수의 도민들이 표류가 지지를 하는 쪽에 자기가 그 편에 서겠다 그러는데, 그거는 정치인으로서 굉장히 무책임하고 또 도민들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그런 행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본인들은 말로는 제주도의 민생, 경제, 이런 일자리 이런 부분들을 지원하는 공약을 많이 하고 있지만 실제로 국가 재정이 세수가 아닌 국가 정책으로서 막대한 자금이 제주도에 유입이 되는 그런 국가 프로젝트를 반대도 찬성도 안 하는 애매모호한 입장은 정말 제주도를 위하는 자세가 아니라 개인의 어떤 득표율 또 국회의원이 되고자 하는 수단 이렇게 보고 있지 않느냐.
네.
그래서 상당히 안타깝고요.
네.
제2공항이 갖고 있는 제주도가 받는 수혜, 그런 실로 경제적으로 막대하다고 보고 있고요.
네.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보더라도 어떤 국제 도시로서의 위상을 갖추려면 우리 항공이 비단 인원 수송뿐만이 아니고 물류, 그다음에 자본, 그리고 문화, 관광 이런 모든 국제 허브로서의 기능을 할 수 있는 공항이 있음으로써 제주도가 국제적인 도시가 될 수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네.
그런 당장의 어떤 주민들의 반대를 좀 더 설득을 해서 우리 제주도의 미래, 우리 정말 우리 후손들이 올곧이 잘 살아갈 수 있는 미래를 그리는 청사진에 부디 다들 동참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예.
네. 어찌됐든 도민의 큰 이익을 위해서 한 걸음 더 나가시겠다.
네. 맞습니다.
표 민심, 그 표를 얻기 위한 행보가 아닌, 네, 저 한 걸음 나아가시겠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네, 네.
어찌됐든 이 우리 제주 미래를 위해서 과감한 선택이라는 좀 인식을 공유하고 장점이 많은 사업이다 라는 점을 충분히 설득하겠다라는 건데요.
그렇죠.
이 어떤 사안이든 좀 활짝 열어놓고 좀 대화를 충분히 한다면 이 좀 아무래도 해결점에 가까이 다가갈 수 있을 것 같는데요.
예. 그렇죠.
이번에 당선이 돼서 22대 국회에 들어가면 나는 이것만은 꼭 하겠다. 어떤 게 있으십니까? 또 1호 공약 이런 것도 좋습니다.
질문을 조금 바꿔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어떻게 바꿔드릴까요?
이것도 꼭 해내겠다 해서, 네.
아, 그래. 다시 가겠습니다. 그럼 내가 제22대 국회에 들어가면 이것도 꼭 해내겠다.
예, 기타 제가 많은 정책들을 제안을 했는데요. 특히 제주의 환경 문제에 있어서 자치권을 가질 수 있도록 제주도 특별법을 개정하는 데 앞장서겠다라는 부분입니다.
네. 네.
여러 가지 민생, 현행의 민생 문제도 많이 이제 풀어야 될 그런 숙제지만 다른 기타 우리 민생을 위한 정책 플러스 우리 제주의 자연과 자연의 개발과 보존을 위한 그런 자치권은 이것도 꼭 해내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주를 위한 맞춤형 정책들이 실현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네.
저희 협회에서 야심차게 준비했는데요.
네.
김승욱의 프로포즈입니다.
네.
도민을 사랑하는 마음을 좀 시에 담아 도민들에게 좀 고백을 해주십시오.
네, 네. 네. 우리 도민을 위하는 마음으로 마음을 담아서 어떤 종교적인 색채가 아니라 그런 마음을 담아서 지은 시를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영겁의 시간에도 가혹한 비바람에도 그저 제자리에서 당당히 서 있는 나한을 본다. 너의 마음을 닮은 미소를 고이 간직하고 있는 오백나한 하나. 그렇게 말없이 건네는 가장 가까운 위로를 너에게 건넨다. 아프지 않기를, 헤매지 않기를, 지혜와 사랑이 충만하기를 기도한다. 오백나한이 되어 너의 시간을 어루만질 수 있다면 그렇게 너의 가장 가까운 위로가 되고 싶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너의 가장 가까운 위로가 되고 싶다.
네.
가슴에 상당히 와닿는 문구고 프로포즈입니다. 예비후보님의 프로포즈가 유권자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또 앞서 유권자들과 하신 약속을 지키실 수 있기를 희망하면서 김승욱 예비후보와 인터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